그리스도인의 말엔 사람을 살리는 영향력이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서 오 장을 읽습니다. 행함을 강조한 야고보는 특히 말에 실수가 없어야 한다 강조합니다. 사람이 혀를 잘 다스려 겸손히 선행을 드러내면 의의 열매를 거둡니다. 욕심이 동기가 된 모든 행동은 다툼만 일으킵니다. 판단은 하나님만 하고 인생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관합니다. 주님이 강림할 때까지 오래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동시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릇된 길로 가는 사람의 영혼을 건져내야 합니다. 야고보는 행함으로 온전해지기 위해 말에 실수가 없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몸을 다스릴 수 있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혀는 모든 것을 사르는 불입니다. 혀를 잘못 놀려 실수한 말이 공동체에 불화와 분열을 가져옵니다. 여러 종류의 동물은 대부분 길들일 수 있지만 인간의 혀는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제어하기 어려운 것이 혀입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동시에 나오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야고보는 이런 혀의 위험, 말의 위험에 대한 해결책이 위로부터의 지혜라고 밝힙니다. 그러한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은 온유함으로 선행을 드러내라고 합니다. 그러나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다면 자랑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런 것은 땅이나 정욕, 귀신에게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온갖 악행이 있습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습니다. 야고보는 일 절부터 십 절에서 육신의 정욕을 쫓아 세상과 짝하게 하는 마귀를 대적하고 은혜를 주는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가까이 하라고 교훈합니다. 싸움은 육체의 욕심으로부터 생기며 살인하고 다투게 만듭니다. 구해도 얻지 못하는 것은 자신의 정욕을 위해서 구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 안에 성령이 사는 것이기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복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귀를 대적하라 외치는데 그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 복종하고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야고보는 삼 장에서 다뤘던 혀를 잘못 사용하는 문제를 다시 거론하며 형제들끼리 서로 비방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만일 그렇게 한다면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재판관이 되는 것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인데 서로 비방하거나 판단한다면 그런 사람은 자신을 하나님의 위치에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야고보는 내일 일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서 일 년씩이나 거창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자랑하려는 것을 하지 말라고 말하며 사람의 생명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안개에 지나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주님이 원하면 우리가 살 것이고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할 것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는데도 그렇게 살지 않는 것은 죄입니다. 야고보는 오 장에서 개인 윤리뿐 아니라 사회적인 문제까지 주제로 삼습니다. 특히 일 절부터 육 절에선 부한 자들을 향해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이들의 죄는 가난한 일꾼들의 임금을 착취한 것과 그것으로 사치하고 방탕하게 즐긴 것입니다. 다음으로 야고보는 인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는 마치 농부가 땅에 소출을 얻으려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서로 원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보기로 삼아야 합니다. 특히 욥의 인내를 들었고 그 결말을 알고 있다면 더욱 그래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늘이나 땅, 그 밖에 무엇을 두고도 맹세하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이 구절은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이 금지한 것을 근거로 한 것인데 말의 실수를 피하라는 것과도 연관됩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야고보는 기도에 대해 다루면서 이 편지의 중심 주제 몇 가지를 다시 언급합니다. 고난받는 사람은 기도해야 하고 즐거운 사람은 찬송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간절히 드리는 기도는 병든 사람을 일으켜 낫게 할 것입니다. 그가 죄를 지었다면 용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의인이 간절히 비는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엔 말하는 능력이 포함됩니다. 따라서 말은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준 특별한 선물입니다. 다른 피조물과 구별되는 현저한 특징이고요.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을 표현하고 하고 싶은 것을 구현합니다. 말을 통해 소통하고 관계를 맺습니다. 사회를 이루고 국가를 이루고 문명을 이룹니다.
오늘날의 고도 문명도 다 말에서 기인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자명합니다. 비록 타락 때문에 말의 왜곡이 나타났지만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리스도인들은 제일 먼저 말을 창조의 원형으로 회복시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닮은 말, 하나님을 드러내는 말, 하나님의 말을 해야 합니다. 격려하고 축복하며 용기를 주고 살려내는 말. 바로 믿음으로 거듭난 우리가 행함으로 온전하게 해야 하는 첫 번째 영역입니다.